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곳곳과 차량 내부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DS 무선 핸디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청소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용이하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선이 엉키거나 불편함이 없습니다. 차량 내부나 좁은 공간도 문제없이 청소 가능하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한 먼지와 이물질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정과 차량 모두에 적합한 이 핸디 청소기는 효율적이고 편리한 청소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